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뭘 배우는 거냐면 이게 측면으로 기울이는 동작, 측면으로 기울임과 회전 동작을 합쳐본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측면으로 힘을 잡아가는 게 내가 뒤로 펴지 않아도 측면 힘들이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오른쪽으로 측면으로 굽히고 오른쪽으로 회전시키는 근육에 기대서 한번 내려가 보는 거예요. 자, 밑으로 오른쪽 측면 근육에 매달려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고 하나, 좋아요.
와, 이, 이건 많이 못 내려가겠는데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다시.
어우!
자, 쉽게 밀리지 말고 요렇게 회전에 저항하는 힘으로 버티면서 내려갔다가 회전시키는 힘으로 올라오신다. 이런 느낌인데 실제로 회전이 안 일어나고 정적으로 다시 개들이 버텨줬다가 수축하면서 밀고 당기고 그만.
우와! 남들이 진짜 병 있는 줄 알 거예요. 이거 움직여놓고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 진짜 와.
올라가 봐, 올라가, 올라가.
어우, 아우.
그렇지. 여기서 밀어내세요. 올라가. 쭉. 이때 허리에 힘 들어가냐고.
아.
허.
아. 아. 여러분들 이 여기에도 다 근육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보니까.